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아멘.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시고 또 채찍에 맞아주신 예수님 앞에 죄악을 아뢰다. 그 죄는 결국은 예수님께서 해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쫓아가 보면은 이제 죄는 불법인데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이게 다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지 아니하고서는 이 말씀을 풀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문장과 단어의 주인공이 예수님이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한 구절씩 이제 깊이 들어가 보면요. 죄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돼요? 아뢰고 자복하고 숨기지 말아야죠. 죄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 죄악을 아뢰었다. 나는 내 죄악을 고백하리니 그가 죄를 지었지만 오직 그를 용서하실 수 있고 예수님의 피로 씻어주시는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죄를 졌어요? 다윗이 간음죄와 살인죄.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다 걸린 거예요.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다윗의 회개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아주 오픈해서 다 공개적으로 고백하기로 결심합니다. 죄를 그러니까 주님 앞에 가지고 와야 되는 거예요. 시편 삼십이 장 오 절이 관주잖아요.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아뢰한다는 것이 자복한다는 것이고 자복한다는 것은 인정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직도 인정하지 못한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직도 깨닫지 못한 죄가 한두 가지를 해야지. 사람으로 태어난 것 자체가 죄요. 아담의 피를 타고난 사람들이 다 죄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요구사항이 많은지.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렇게 하기도 그 기도도 필요합니다. 예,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사하셨다는 건 뭐예요? 다 들어올리고 감당해 주셨다는 얘기고 가지고 가셨다는 얘기예요. 다 가지고 나르고 운반하고 들어올렸다는 얘기예요. 음?
이 말씀이 이제 조금씩 더 깊이 들어가 보면요. 예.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겁습니다. 죄벌이라고 하는 것은 오천칠백칠십일, 여긴 죄벌이라고 써 있고 여기 본문에서는 죄악이라고 써 있네요. 이 사악, 불법, 예? 타락. 가인도 뭐예요? 살인자예요. 다윗도 뭐예요? 살인자예요. 살인자입니다. 땅이 너에게 이제 효력을 내지 않을 거예요. 땅만 효력을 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예? 사울도 기브온 사람들 죽이니까 하늘문이 닫혀가지고 연부년 삼 년 동안 비가 오질 않았어요. 그 자손들 갖다 못 매달아 보이잖아요. 사무엘하 이십일 장. 예, 그러니까요, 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늘과 땅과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잘 살아야지 잘 먹고 잘 사는 거지. 예? 예수 믿어야지 잘 사는 거지. 예수를 버리버리, 버려버리면요, 잘 될 턱이 있냐고요. 잘 살 수가 없어요. 죄벌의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이것도 이제 나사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예. 그게 뭐예요? 오천삼백칠십오 보 사하셨나이다. 지기가 너무 무겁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이게 죄가 무거운 거예요. 그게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게 죄입니다. 사람이 감당, 사람이 미운 것도 살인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참 못 나가지고 거듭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거듭나지 못해가지고 사람들 미운 사람이 가끔 보여요, 안 보여요? 미운 털은 잘 보여 또. 이쁜 털보다 미운 털이 더 잘 보여. 우리 눈썹, 뭐 백미라고 그러나, 오십 넘어가면 눈썹이 휘어진다는데, 저도요, 이렇게 염색하다 보면 하얀 게 이게 눈썹이 하나 나와요. 그게 눈에 잘 띄잖아요. 그런데 가리려고 또, 또 염색해. 저는 염색할 때 벌써 왜 이렇게 또 염색할 때는 빨리 오는 거예요. 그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다 해봐야 안 할 수도 없는 거고. 예? 그러면 염색하다 보면 눈썹도 하얘진 거 이제 그, 그 지우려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칠해보면 어느 날 갑자기 새벽에 눈썹이 갑자기 까매질 때 있을 거예요. 예? 그건 이제 눈썹 칠하고 나온 거예요. 그게 문신한 게 아니에요. 남자들도 요새는 문신하시더만, 남자들도 젊어 보이려고. 어제 어떤 목사님 같이 오는데, 목사님 좀 뚜껑 좀 씌우지 그래요. 뭔 뚜껑? 그랬더니 가발 좀 쓰라 이거예요. <laughs> 그 쓸 것 같으면 벌써 썼지요. 젊어 보여야 돼. 젊어 보이면 뭐야, 젊지도 않은 걸. 젊어지는 거 아닌데.
예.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냐 하면서 이게 죄가 이렇게 무거운 거예요. 그러면 죄를 누가 감당해 주셔야 되냐? 어린 양 예수, 아사셀 염소. 그래서 레위기 십육 장 이게 나사라고 하는 단어를 쫓아가면 예수 그 에? 레위기 십육 장 속죄일에 어린 양, 염소, 그게 다 그 제물들이잖아요. 제물들을 통해서 뭐예요? 그 지성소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 죄악 오천칠백칠십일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 범했다는 거예요. 예? 육천오백팔십팔 번 허물이에요. 허물이에요. 허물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속죄일은 우리에게 다 필요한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속죄일은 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뭐 어떻게 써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래 보니까 아뢰고, 여기 또 아뢰고 또 나왔네요. 아뢰고. 자복해야 될 거 아니에요. 숨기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이것도 또 진다. 또 그 짊어지는 거예요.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그러면 염소를 광야에 놓으면 산다고 그랬어요? 못 산다고 그랬어요? 짐승들이요, 세상에 냄새를 맡아야죠. 저는 그 곰들의 그 시각을요, 이거 후각 있잖아요. 이 냄새 맡는 거. 거의 십 킬로미터 밖에서 냄새 나는데. 에? 우리는 여기, 여기서 저쪽 방에 있는 냄새 못 맡아요. 에? 근데 걔들은요, 저 십 킬로미터 되는 거리에 있는 <clears throat> 그 곰, 그 뭐야, 저, 저 뭐야, 물곰, 물, 물범들. 그렇게 물범들은요, 그걸 알아서 거의 삼 미터 밑에다가 새끼를 숨겨놓습니다. 새끼를 숨겨놔요. 그러면 그 새끼 냄새를 또 알아가지고 그걸 뚫어서 또 잡아먹네. 거기 또 뭐야, 어디에 있어요? 이렇게 물, 걔들 또 숨을 쉬어야 됩니다. 십 분이나 오 분, 이 초 되면요, 숨을 쉬어야 돼. 숨구멍이 있어. 거기에 다 죽치고 있는 거야. 곰들이요. 그래가지고 숨 쉬는 그 순간에 팍 들어가서 잡아 끄집어냅니다. 그러면 사, 그냥 갈기갈기 찢어서 다 먹어버리는 거예요. 주일은 우리에게 살라고 주신 날짜입니다. 주일은 그게 우리의 숨구멍이요. 새벽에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의 영혼의 수, 호흡 시간이에요. 뭐 안 나오면 막, 막 뭐라고 해야 돼. 그거 안 되는 거 어떻게 해요, 그거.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주님이 김동천이한테 네가 지고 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누구한테 지고 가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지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노라. 모든 것을 예수님에게 묻기로 하셨어요. 그 다윗이 지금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 죄악을 아뢰었다는 것은 지금 어떻게 하려고요? 살라고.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예수의 피로 날 살려주세요. 이 얘기예요. 다른 얘기 아니에요, 지금. 음? 그래 보니까 그렇게 살라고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의 옷을 씻어 희게 하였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계시록 칠 장 구 절이에요. 그러니까 이 죄를 아뢰고 있는 것은 지금 하나님 앞에 살라고 하는데 어떻게 살라고 해요? 저 천국까지 가서 살라고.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이 땅에서만 잘 살라고 믿는 것이 아니요. 우리에게는 내생이 있어요. 현세가 있으면 내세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내생이라고 그래요. 오니까 오는, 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내생. 예? 가서 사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가만히 살펴보면은요. 나이 먹는 게 억울한 일만은 아니요. <laughs> 이제 아시겠어요? 이제 올해도 이제 한 달, 한 살 더 잡수셔야 되는데 십이월 반 되면 막 어떤 사람들은 스트레스 받아요. 나이, 벌써 십이월 달이 왔냐 하면서 그냥. 억울한 일만은 아닙니다. 감사한 일로 바꿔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그러잖아요. 돌아가신 분들은 참 좋겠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얘기예요. 예수 안 믿으면 이제 갔대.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 말 들어보니까 세상에 직장 생활도 안 하고 맨날 컴퓨터 게임만 하다가 무슨 암 걸려서 죽었대. 그래서 그것들아 잘 갔다 오는 거예요. 한 뭐 일도 안 하고 집에 처박혀가지고 이거, 이것만 하다가. 그래서 주님 앞에 죄악을 아뢰고 자복하면 어떻게 돼요? 옷을 입혀주시는데 어떤 옷을 입혀주세요? 피에 씻어, 씻으셔서 하얀 옷을 입혀주십니다. 하얀 옷을 입혀주세요. 또 우리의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이게 계시록 십이 장 보면 구 절에 보면 옛뱀 곧 마귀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얘 이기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
예수 말씀으로만 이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말씀으로만 죄의 세력을 대적할 수 있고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걸 깊이 깨달아서 예수님 말씀 전하면요, 할렐루야하고 감사로 받으셔야지. 오늘 또 왜 이렇게 또 힘든 얘기했어 하고 뭐 이상한 글씨 써놓고 또 김 목사는 또 알아듣기 힘든 얘기한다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참, 제가 예수님 얘기했지. 제가 이거 뭐 어디 숫자만 얘기했지. 뭐 이거, 이거 하마르티아 읽어가지고 이거 외워야 안 외워요? 외울 거야 안 외울 거야? 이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김동천이 혼자만 하면 되는 거지. 예? 뜻만 드러, 뜻, 뜻을 드러내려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지금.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려고. 그렇지 않으면 성경을 깊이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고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예? 사한다는 말씀을 쫓아가면 피가 나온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피가 나와요. 예? 결국은 예수의 피로 씻어주는구나. 그렇게 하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죄라고 하는 것은요, 오펠레이, 오펠레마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게 빛이요, 빛. 이 태양 빛이 이야기 아니고 빛, 돈 내서 빛, 요새 돈 저기 빚 내기도 힘들대요. 은행에서 안 빌려준대. 주택 담보대출 다 막아버렸대요. 빚내는 것도 쉬워요, 어려워요? 능력이 있어야 빚내는 거예요. 또 그것도 능력을 다 가늠해보고 은행에서 말이죠. 저도 마이너스 통장 가서 국민은행 가서 주제도 모르고 저 마이너스 통장 좀 어떻게 이렇게 전화하고 주민번호 가르쳐, 가르쳐줬더니 안 돼요. 가세요. 돈 빌리는 것도 능력이 있어야 빌려주는 거예요. 네? 아파트를 살 때 빌려주는 금리하고 빌라 살 때 주는 금리가 다릅니다. 저는 아주 징하게 비싼 금리를 쓰고 있어. 그러니까 주제도 모르고 가서 국민은행 가서. 그런데 이제 좀 제삼 금융권 있죠. 좀, 좀 덜 한데. 그런 데는요, 빌려줘. 왜? 그 대신 뭐가 비싸요? 이자가 싸요, 비싸요? 서민들에게 이자가 더 비쌉니다. 예, 우리는 그러한 마음으로 사셔야 돼요. 우리는 빚을 졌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몇 달란트요? 금 한 달란트가 삼십사 킬로그램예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인데 일만 달란트는 주일날 또 제가 물어봤어요. 몇 년 동안 갚아야 된다고 했어요? 쉬지 않고? 십육만 년 동안. 그건 우리가 갚을 수 없는 돈이에요. 우리가 이제 용서 받았으면 우리들도 용서해주는 자리에 서셔야 됩니다. 이거 막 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병고도 다 죄와 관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우리 죄를 사하시, 우리가 죄를 자백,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다고 그래요.
죄가 없다. 아주 저기만 표정만 멀쩡하지 마음을 열어보면 마음은 시커매. 다 수검덩이에요. 수검덩이. 아주 시뻘거가지고 입만 벌려봐 속이 다 새큼하지. 응? 다 새큼해. 그래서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돼요? 여기 보니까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이런 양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 죄를 슬퍼해야지. 응? 죄에 대해서 조심하고. 그래서 고린도후서 칠 장 구 절과 십 절이 이제 관주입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것이라. 아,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근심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회개하네요. 회개하네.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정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이 말씀도 언제 주일날 봐야 되겠네요. 얼마나 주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